자, 오늘은 은행 관련해서 영상을 찍으러 왔거든요. 자, 은행은 저 독이 있다고 했죠. 독이 있는데 은행 알러지 있는 사람들은 하나만 먹어도 알러지가 와요. 근데 이게 이제 그 오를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은행을 먹을 때는 이렇게 떨어진 거, 이게 노랗게 떨어졌을 때 그 은행을 바로 씻어서 까서 바로 씻어 먹어도 되지만, 만약에 은행을 이렇게 따갖고 이렇게 지금 덜 익은 걸, 아, 떨어지지 않은 걸 따갖고 먹었을 때는 독소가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건 항상 떨어진 거 주워서 드시는데, 이제 내가 오늘 하고자 한, 말씀 주고자 한 거는 가장 좋은 거에 뭐냐면, 우리가 그 천식 있고 감기 있고 그럴 때 요즘에 코로나고 어찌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? 이걸 이대로 수분이 있는 상태에서 이 과피, 이, 이 노란 이 냄새가 펄펄 난 이걸 이대로 그냥 항아리에다 탁 넣고 밀봉해 놓으면 돼요. 밀봉해 놓으면 이게 설탕을 안 넣어도 일 년이 지나면 수분이 빠지거든요. 수분이 빠져서 이 액을 한 이, 삼 년 지나면, 오 년 지나면 어떤 냄새도 안 나요. 네, 이걸 갖고 우리가 그 천식 있을 때 목 자꾸 감기 기침한 사람들 이거 먹으면 좋아요. 이제 이거 이 은행에는 이파리가 많지만 또 이 은행에는 그 치매를 없애주는 기능이 있으니까 이걸 되도록이면 많이 드시고 또 면역력을 높이시고 감기에 걸리지 마십시오. 아셨죠? 또 중요한 게 이걸 발효 이제 일 년이 지나면 이걸 받쳐서 저장을 해놔야 되거든요. 일 년 지난 다음에 이 과육을 또 까서 볶아 드시거나 구워 드시면 발효가 된 상태에서 맛이 또 업그레이드 돼 있어요. 아셨죠? 그래서 이 은행알로 어 여러 가지를 그래갖고 이제 한, 한 그 은행알을 말려서 어 콩이랑 찹쌀이랑 뭐 여러 가지 같이 띄워서 고추장 메주를 담아도 되고 막장 메주를 담아도 돼요. 은행은 하나도 버리지 말고 다 쓰십시오. 예. 그래서 응. 됐어, 이제 그만.
해서.
우리 떨어진다. 이렇게 하고 지금 우리 그 건져갖고 건져갖고 지금 놔뒀어요. 아니 있어 안 먹.
은행이에요. 지금 뭐 하세요?
아, 뭐 하냐고요?
네.
어, 지금 은행 발효액 담고 있어요. 저 카피대로 해서 넣어놓으면요, 음, 내년에 딱 이걸 국물을 따라서요, 한 삼 년에서 오 년 맥힌 것들을 먹으면은 아주 좋아요.
네.
천식을 제가 그래갖고 치료를 했어요. 근데 저거 알러지 있는 사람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?
네.
목이 더 부어 죽습니다.
아, 네.
알러지가 없어야 됩니다.